이지. 시안이가 좀 할 줄 아네요, 게임을. 아, 그리고 현상은 많이 먹어가지고 루시안이 돈이 많았어, 다행히. 루시안 좋았다. 아, 시안이 들어가고 고수달 들어와. <laughs> 고수달!
찬밥 아저씨.
들어와. 뭐? 택배가 왔다고? 아, 이거를 보냈구나. 아, 자기 자리 찾아가는구나. 이야, 오늘 잠 못 자겠네. 괜찮아, 고수달, 괜찮아, 괜찮아. 조금 있으면 초기화 돼. 별거 아니야. 별일 아니야. 별일 아니야.
롤드컵 우승자 한 선수 또는 3명을
라스리안 온비. 집중하세요.
아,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근데 우리 조합이 유리할 땐 되게 좋아요.
집중하세요.
Action is coming.
팩이 봐라. 다이브인 척하네. 다이브 아니면서. 다이브. 아, 걱정하지 마. Top 터졌지. 그래도 이겨.
라스리안 온비. 집중하세요.
게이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잘 크고 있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저거 안 죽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런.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다 개핀데. 이주궁, 이주궁. 얘는 죽겠다. 아, 좀 빨리 좀 쓰지. 아, 씨. 이거를 따닥을 같이 맞았어? 아, 근데 이건 top이랑 관계없이 미드가 너무 망했어. 아, 뭐야 이게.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개자식. 스발 시간 낭비.
아, 씨.
가엔나 키리비.
와, 딜렌가.
전장의 지배자입니다.
나 씨발 아크샨 템판 줄 알았네. 아, 미친, 왜 이렇게 가난해. 말이 돼? 드래곤 가자. 안 지던가.
라스리안 온비. 흔들리지 말아요.
와, 너무 아파. 와, 바드가 궁으로 막았나 혹시? 그건 아닐 텐데. 아, 뒤졌네. 왜 이렇게 세졌어 대체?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정글은 풀캠프. 아, 강찬밥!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형님. 아이고, 잘 가시고.
아크샨 이 새끼 돈템 일부러 안 사는 거 아니야?
그래, 괴롭혀.
그렇지. 더 공격적으로, 더 공격적으로, 더
그렇지.
더 공격적으로 하란 말이야. 기지는 내가 막을게. 춘장의 감을 믿어 얘들아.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튀어 이 새끼들아.
사 엘라 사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다다다다다. 아, 이거 드래곤 어떡하지? 아, <laughs> 시간 빌게이츠 새끼들. 오줌 마려운 쪽이 지는 거다. 아크샨 씨 뻘놈아, 템이 왜 없냐고. 자. 와! 덤벼! 덤벼 이 새끼들아, 덤벼. 우린 잃을 게 없는 놈들이야. 우린 이미 진 게임을 계속하고 있는 거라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왜? 우린 시간 빌게이츠니까.
사 엘라 사 티리비.
아! 씨발! 잘못 눌렀어! 이 개 같은 놈.
흔들리지
아, 좋다. 이런 들어가.
나 너무 억울해. 이거 같으면 진짜 내 점수, 내 시간 다 어디 갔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렇게 질 순 없어.
어제 내가 새벽까지 게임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15분 게임으로 끝냈어야지. 이게 뭐야.
이 멜량들 내가 욕을 안 할 수가 없어.
뭘 하라고! 미드 얼마나 허접이었는 줄 알아?
사장님 밥소리가 쉬지 않고 귀에서 윙윙윙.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라스리안 온리.
봐봐! 아, 이거야, 이거. 죄송한데 저분이 당신보다 높습니다. 아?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줄 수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달씨 전멸로 어떻게 잘 해보지. 아, 내 렉사이도 타이밍 bottom gank 타이밍을 아는 녀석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미친놈이네. 굳이 이렇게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랑 나랑 교환하면 내가 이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laughs>
흔들리지 말아요.
캐리! 어?
가.
<laughs> 수류탄이 이거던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집중하세요.
더블 킬. 아, 절대. 내가 유리할 때는 절대 그 40분 이상 못 버텨. 끝내는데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나의 캐리력 못 버틴다고. 그냥 박살 내버려 나는. 자꾸 뭘 하려고 하니까.
TDD.
어?
전설의
<laughs> <laughs>
평화가 함께하시길.
직원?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사 엘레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구마유시. 직원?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직원? 아, 레진주? <laughs> 쟤네 나간다. 안돼 안돼. 쟤네 나가면 어떡하지? 나가지마. 너네 버틸 수 있어. 고구마유시 힘을 내. 너네 버틸 수 있어. 자, 나와 밖으로. 아, 이거 자꾸 왜 W를 쓰냐 나. E를 써야 되는데 자꾸 헷갈리네 스킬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돼. 설마 죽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안돼! 오케이 오케이. 희망고문 on. 희망고문. 드레이븐한테 1,000원 박았거든. 이러면 드레이븐은 항복 안 해요.
아이 사장님 고구마가 왔는데.
아이고, 아, 또 줬네 돈. 아, 고구마님 2,000원 돈에 잘 드세요.
소환사 한 명.
아, 잘 먹고 갑니다. 왔어요. 아, 어제 사실 사옥이가 갑자기 어제 다리를 절더라고. 그래가지고 얘 뭐야 왜 이래 그래가지고 병원에 어제 데리고 갔거든. 한번 검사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무거워서 높은 곳에서 점프하다가 다리를 삐었을 것이다가 저의 결론이었습니다. 몸이 무거운 관계로 다리를 삔 것 같더라고요. 돈만 겁나 깨지고 왔네 그냥. 아이, 발 삐어서 21만원 나왔어.